아, 김성태 전 의원이 전번에 딸 특별 채용 문제 때문에 뭐 눈물 철철 흘리면서 아직도 지금 재판 중인 건도 알고 있는데 이심밖에 안 끝났지요. 이번에 윤석열 뭐 대통령 된다 하니까 거기에 들어가 가지고 한 끗발 확 잡아가지고 어? 요번에는 딸 아주 확실하게 확실하게 한번 취업시켜 보겠다는 뜻인가? 그거 말로 들어갔어요. 지금 윤석열 후보 대통령 되려고 하니까네 이공삼공 청년들이 지금 호응을 안 해줘가지고 애간장이 녹아 떨어질라 그러는데, 그다가 누구 염장 지르려고 거기에 김성태 특별 채용의 대명사 아니야. 그거 들어가 떡 앉아가지고 사퇴하시오, 사퇴. 윤석열 인사가 저래서 어? 흉이 많고 폐단이 많은 거예요. 그 뭐 사람을 보고 쓰는지 안 보고 쓰는지 몰라. 에? 특별 채용의 대명사 아니야. 이공삼공 청년 세대들 염장지를 일이 있어? 사퇴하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는 윤석열 후보 대통령 되는 게 자꾸 멀어집니다. 멀어져요. 에? 뭘 하나 옳게 하는 게 있어야지. 그 김종인 어른하고도 어? 뭐 여기 지금 뭐 어디 뭐 실험 싸움 뭐 어디 뭐 어? 연습하는 곳이야? 밀었다 땡겼다. 정말 이제는 국민의힘에 대해서 뭐 컨벤션 효과라 그래. 컨벤션 효과 그거 살려가야 되는 거 다 까먹었고, 김성태 또 나와가지고 또 이렇게 흔들고, 지금 하나하나 검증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싹 바꿔야 돼요. 에, 나도 보수주의자로서 자유시장 경제를 존중하는 민주주의 신봉자로서 정권교체 바라고 있지, 바라고 있지만은 민주당이 하는 거 봐. 지금 일사불란한 거, 여기 뭐 여기 가가지고 한 자리 얻으려고 껄떡 해가지고 굶은 눈가를 해가지고 동태 눈을 해가지고 이걸 인사라고 했어? 케이티의 염장 지르는 특별 채용의 대명사 김성태 사퇴하기 바랍니다.